했어, 이거를. 요거 삼십사 번 보면 너희가 그러니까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 이게 대칭 차집합이잖아, 얘들아. 위에서 아래 빼고 아래 거에서 위에 뺀 건데 이게 사실 뭐 대칭 차집합으로 낼 필요도 없었지. 어차피 그것 중에 우리 뭐만 필요하니까 최소만 지금 필요한 거잖아. 최소만 필요한 거야. 근데 문제에서 얘들아 F 몇부터 물어봤니? 사부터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n이 몇 이상인 거에 대해서만 물어보면 되는, 어, 보면 되는 거야. 사 이상인 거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면 되는 거야. n이 사 이상인 거. 이 말 이해되니 얘들아? n이 사 이상인 거. 그럼 n이 사 이상일 때 너희가 지금 A에서 B 뺀 거랑 B에서 B의 원소 중에서 A를 다 빼야 되는데 어차피 음수일 땐 다 배제가 된 거잖아. 음수일 때는 다 배제가 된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나는 지금 어떻게 볼 거냐면 어차피 에이엔의 가장 적은 원소는 얘지. 비엔에서 가장 적은 원소는 얘지. 됐니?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뭐 집합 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생겨서 우리가 여기 색칠된 부분에서 가장 작은 원소 하나만 구해서 에프엔이라고 놓으면 될 거 아니니, 그지? 여기에서. 근데 n이 몇 이상일 때 보는 거라고 얘들아. 사 이상일 때를 볼 거야. 됐니? 왜냐면 여기서 너희가 뺄 때 여기서 이걸 빼잖아, 얘들아. 우리가 대각선을 빼잖아, 빼는 거. 근데 뺄 때는 얘들아 음수인 구간에 들어가니까 저거를 빼서 얘들아 우리가 계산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. 그냥 제일 작은 것만 계산하면 돼. 그럼 제일 작은 거니까 얘냐 얘냐 둘 중에 하나거든? 아무튼 왼쪽 아니면 오른쪽 궁뎅이에 제일 작은 애가 누군가 있을 거 아니야. 됐니? 근데 사 이상일 때만 따져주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우리가 얘들아 봐봐. 비교를 한번 해보는 거야. 각각 집합의 최소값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게 되면 이렇게 얘들아 비교를 한번 해보게 되면 n이 사 이상일 때 한번 빼보자. 얘들아. 이렇게 빼보게 되면 마이너스의 n제곱, 대소관계 비교니까 빼서 비교하는 거야. 마이너스 n제곱에서 더하기 몇 n 나와? 삼 엔 나오니까 마이너스 n에 얘들아 n 마이너스 삼이잖아, 그치? 그러면 너희가 얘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지금 몇이야? 영이고 얘가 지금 몇이야? 영부터 삼까지는 누가 더 작았겠어? 영부터 삼까지는 아랫게 더 작았겠지. 근데 어때 얘들아? 사부터, 아이고 사부터는 뺐을 때 음수 나오잖아 얘들아. n이 사일 때부터 빼가, 빼서 음수 나왔지. 빼서 음수 나왔으니까 위에 게도 어땠다는 거야? 영원히 더 작다 이 소리가 되는 거지. 사 이상일 때부터는. 그러니까 만약에 너희가 이 문제가 F, 그러니까 n이 삼 이하였으면은 에프엔을 이걸로 보는 거야, 얘들아. 알겠니? 무슨 말인지? 삼일 때는 교점이니까 위에 걸로 보든 아래 걸로 보든 상관이 없고, 그러니까 n이 삼 이하였을 땐 이걸로 보는 거고, 맞니? n이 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엔을 뭘로 봐줘야 되는 거야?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라고만 봐줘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아예 에프엔식을 n의 값의 범위에 따라서 만들어버릴 수가 있는 거야. n의 값의 범위에 따라서. 즉 에프엔은, 이거 다 지울게 얘들아. 에프엔은 그냥 쟤야 얘들아. n이 사 이상일 때만 물어봤으니까 에프엔을 우리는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라고 놔주면 얘가 인수분해 되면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이 이렇게 좀 쓰이겠지. n 더하기 일에 이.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여기는 니네 그 시그마 기억나니 얘들아? 시그마 k가 사부터 구까지 k 더하기 일에다가 이제 k 더하기 이분의 일을 지금 계산을 하는 거잖아. 부분분수 계산을 하게 되면. 그래서 너희가 이제 b-m은 일이니까 너희가 그냥 얘는 시그마 k가 사부터 구까지에 여기 부분만 계산하면 되지. k 플러스 일분의 일에서 k 플러스 이분의 일이 빠지는 것만 얘들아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사 넣어주면 얘들아 오분의 일에서 몇이 빠져? 육분의 일. 오 넣어주면 육분의 일에서 또 몇이 빠지니? 칠분의 일. 또 칠분의 일에서 몇 빠져? 쭉쭉 없어져서 너희가 마지막에 구 넣어주면 몇 나오니 얘들아? 십분의 일에서 십일분의 일이 빠지니까 오분의 일에서 몇만 빼는 거야? 십일분의 일만 빼는 게 나오게 되는 거야. 계산하면 오분의, 뭐 시그마 표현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 니네 배웠으니까 그냥 이 정도로 얘들아 너희가 풀어주면 되는 거야. 이거 뭐 모르면 부분분수 밑에 공식 있으니까 알겠니 얘들아? 이걸로 좀 알아주면 되고, 부분분수는 어제도 이야기한 것처럼 너희가 그 유리함수 배우기 전에 뭐 곧 배우니까 알겠어? 아예 이거는 좀 알아놔. 기말 범위긴 하겠지만은 이 부분은.